당신의 열심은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우리는 때로 신앙의 열심에 집착합니다. 새벽기도, 금식, 봉사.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물으신다면 어떨까요? 너의 그 열심, 정말 나를 위한 것이냐? 칠십 년 금식 계속할까요? 말까요? 바벨론 포로에서 막 돌아온 베델 사람들이 스가랴 선지자에게 묻습니다. 우리가 나라 잃은 슬픔으로 칠십 년간 오월 금식을 지켜왔습니다. 이제 성전도 다시 짓고 있으니 이 금식 계속해야 합니까? 칠십 년 금식, 정말 대단한 열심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대답은 충격적이었습니다. 하라 또는 말라가 아니었습니다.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하나님은 그들의 동기를 꿰뚫어 보셨습니다. 너희가 칠십 년간 금식하며 슬퍼했지만 그것이 정말 나를 위한 것이었느냐? 아니면 너희의 슬픔과 자기 연민을 위한 너희 자신을 위한 것이었느냐? 나의 만족을 위함이냐? 하나님의 기쁨을 위함이냐? 이 질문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들려옵니다. 나의 헌신, 나의 예배, 나의 금식이 혹시 나의 의와 종교적 만족감을 위한 것은 아니었습니까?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참된 금식은 이것입니다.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라. 삶의 현장에서 진짜 예배를 드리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나를 위한 종교적 열심을 내려놓고 오늘 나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정의와 긍휼을 실천하는 살아있는 예배를 회복합시다.